우리는 2020년이 저물어가는 마지막 주간을 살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어둠과 고난의 역사 속에서 인간들을 찾아오시고 그들을 죄로 인한 심판에서 구원하신 메시아 구원의 주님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방문하시고 첫 인사말이 무엇인지 기억하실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요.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요 라고 인사를 하셨습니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마리아가 뛰어나거나 특별하게 존경받을 만한 여인이기에 예수님을 잉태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마리아의 삶에 칭찬할 만한 것들이 있겠지만 구원의 주님 예수님을 잉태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마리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여성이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은혜를 받은 자라고 인사할 때 마리아는 어디에서 살고 계셨습니까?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입니다. 저는 수년 전에 성지순례할 때 이 마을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나사렛은 별로 알려지지 않은 자그마한 동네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구원자를 보내실 때 대도시에 사는 가문 좋은 여성을 선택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갈릴리 지방은 매우 천대시 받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나사렛이란 갈릴리 지방에서 아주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구원자로서 이 땅에 탄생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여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때 로마의 대도시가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지방이 아니라 멸시와 천대받는 갈릴리 지방의 작은 마을 출신 한 여성을 선택하셨습니다. 교육의 혜택도 제대로 받지 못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러한 여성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우리는 마리아께서 매우 심각한 죄인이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께서 경건하게 살고자 노력하셨던 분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과 동일하게 예배의 대상이 될 만큼 거룩하신 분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우리에게 존경의 대상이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아니십니다. 성경 말씀에 의하면 마리아는 은혜를 받은 여성이지 은혜를 베푸시는 여성은 아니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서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현재 이 시각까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십니다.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은 오늘날 나 같은 죄인을 찾아오셨고 죄를 고백하는 나를 받아주셨습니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의 계절과 한 해의 마지막 주간을 보내면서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찬양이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